X 플러스 이의 제곱을 어, 그래프랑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한다고 했을 때 에이엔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large 에프엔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음, 시그마 n은 이에서부터 이십까지 large fn 값을 구해보는 형태죠. 일단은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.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면 음, 자, 여기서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이제 접하는 접하는 이런 이차 함수의 형태로 그려지겠죠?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y는 n, 그죠? y는 n이라고 돼 있으니까 n이 이일 때 한번 볼게요. n이 이일 때. 그러면 여기서 y는 이를 그어보죠. 그어보면은 이렇게 그을 수 있을 거거든요. 그쵸? 여기가 y는 이입니다. 여기서 문제에서 이 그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여기거든요. 여기서부터 요 라인이죠. 요 라인. 그쵸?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기게 돼요. 그럼 y는 이랑 만나는 점의 x좌표는 에이투가 여기가 에이투가 됩니다. 그죠? x좌표가. 그러면 에이엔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라고 돼 있으니까 n이 이일 때는 에이투의 제곱근이죠. 그죠? 근데 여기서 에이투의 지금 부호를 보면 그 에이투가 영보다 작아요. 그죠? 그러면 영보다 작기 때문에 제곱근에서 실수인 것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에프투는 영이에요. 자, 그리고 n이 삼일 때 이거는 에이삼의 세제곱근이죠. 그럼 여기는 확인할 필요가 없죠. 왜냐면 세제곱근이니까 n이 홀수일 때는 실근이 무조건 한 개잖아요. 그래서 에프삼은 일이고, 자, 이제 사. 그럼 에이사의 네제곱근이겠네요. 그쵸? 그럼 이때를 한번 또 보면 어, y는 사니까 이렇게 이제 직선을 그었어요. y는 사. 자, 이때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어느 지점이냐면 에이사가 그 x좌표가 영이 돼요. 에이사가 영이거든요. 그러면 그 에이사가 영일 때 그 짝수일 경우에는 실근의 개수가 한 개입니다. 자, 그리고 오일 때는 다시 한 개죠. 이제 육일 때를 보게 되면 육은 어, 요 위쪽이잖아요. 그쵸? 육입니다. y는 육. 그러면 이때의 그 에이육의 위치는 양수죠. 그죠? 이때 에이육은 영보다 큽니다. 그러면 large 에프육은 두 개가 되죠. 영보다 크니까. 그럼 이때부터 생각해보면 육에서부터는 짝수인 경우에는 large 에프엔이 무조건 이고요. 홀수는 뭐 무조건 일이죠. 자, 요렇게 이제 나오는 형태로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이에서부터 이십까지 large 에프엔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n이 F, 그 large 에프이는 영이었고요. 그죠? large 에프이는 영이고 large 에프이는 영이었고요. 그 다음에 large 에프삼에서부터 그럼 생각을 하면 돼요. 그죠? 삼에서부터. 그럼 large 에프삼에서부터 쭉 봐서 large 에프이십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의 개수가 열여덟 개입니다. 그죠? 열여덟 개니까 홀수는 몇 개가 될 거냐면 아홉 개가 되겠죠. 그럼 여기서 홀수일 때는 무조건 얼마였으니까 일이었으니까 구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짝수인, 짝수도 지금 아홉 개인데 그럼 두 개씩이니까 이땐 열여덟 개가 될 거 아니에요. 자, 그런데 n이 사일 때, 즉 large 에프사일 때는 일이었으니까 십팔에서 하나를 빼줘야겠죠. 그러면 십칠이 됩니다. 그럼 결론적으로 어, 아까 large 에프이는 영이었고요. 나머지 홀수 아홉 개 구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짝수일 때 여기 열여덟 개에서 한 개 뺀 십칠을 어, 더해서 이십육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.